현역가왕 2 결승 13회 2차전 미리보기 최종 탑 7명단 최종 우승자 진해성 점수 대이변. 현역가왕 2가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 같았던 결승전 1라운드 신곡 미션 -1위 쟁탈전을 마무리했다. 지난 18일 방송된 MBN 예능 프로그램 현역가왕 2는 최고 시청률 13.6%, 전국 시청률 12.6%를 기록했다. 이는 무려 11주 연속 지상파, 종편, 케이블을 포함한 전 채널 통합 동시간대 시청률 1위를 경신한 성과였다. 뿐만 아니라 화요일 방송된 전 채널 예능 프로그램 중에서도 시청률 1위를 차지하며 화요일 예능 최강자의 위엄을 증명했다. 이날 방송에서는 준결승전을 통해 선발된 탑12 국가대표 탑7으로 가기 위한 최종 결승전을 펼쳤다. 강문경, 신승태, 환희, 진해성, 김준수, 신유, 김수찬, 박서진, 최수호, 에녹이 결승전 1라운드 신곡 미션 -1위 쟁탈전에 돌입했다. 이번 라운드는 참가자들이 현역가왕 2를 통해 최초로 선보이는 신곡으로 경쟁하는 방식으로 진행되었다. 연예인 판정단 점수 630점, 작곡가 판정단 점수 70점, 국민 판정단 점수 400점으로 총 1100점이 걸린 대결이었다. 최종 1위에 오른 단 한 명에게는 100점의 추가 베네핏이 주어지는 만큼 치열한 경쟁이 펼쳐졌다. 첫 번째 참가자인 에녹은 대전역 블루스를 선곡해 감성적인 무대를 선보였다. 그는 애절한 감정과 폭발적인 고음으로 관객들을 사로잡으며 876점을 획득해 1위에 올랐다. 두 번째 주자인 최수호는 너티아를 부르며 특유의 재치 넘치는 무대를 선보였다. 그러나 830점을 기록하며 에녹을 넘어서지는 못했다. 박서진은 남도 가는 길을 선택해 웅장한 보이스 컬러를 뽐냈다. 그러나 779점으로 1위 자리를 차지하는 데 실패했다. 김수찬은 흥부가 언제를 부르며 흥 넘치는 무대를 완성했지만 776점으로 1위에 오르지 못했다. 신유는 그대와 삼바로 새로운 스타일에 도전했지만 758점을 받아 상위권 진입에 실패했다. 김준수는 싹 다 잊고 한 잔으로 시원한 무대를 선보이며 829점을 획득했다.
하지만 아쉽게도 에녹을 꺾지는 못했다. 진해성은 불나방을 선곡해 강렬한 무대를 펼쳤지만 798점으로 1위 자리를 차지하지 못했다. 환희는 불티마 노체를 부르며 차별화된 감성을 보여주었으나 745점으로 최하점을 기록했다. 신승태는 증거를 부르며 개성 넘치는 무대를 선사했다. 그는 869점을 기록하며 에녹과 7점 차이까지 좁혔지만 결국 1위 탈환에는 실패했다. 강문경은 팽이로 강렬한 무대를 선보였지만 837점으로 역시 1위를 차지하지 못했다. 결국 에녹은 끝까지 1위 자리를 지키며 최종 1위에 올랐다. 그는 자신의 점수 876점에 베네핏 100점을 더해 총 976점으로 결승전 1라운드를 마무리했다. 2위는 869점의 신승태, 3위는 837점의 강문경, 4위는 830점의 최수호, 5위는 829점의 김준수가 차지했다. 이어 6위는 798점의 진해성, 7위는 779점의 박서진이었다. 반면 8위는 776점의 김수찬, 9위는 758점의 신유, 10위는 745점의 환희로 방출 위기에 놓였다. 특히 상위권을 유지하던 환희가 최하위를 기록하며 충격을 안겼다. 오는 25일 생방송으로 진행되는 결승전 2라운드는 3,900점이 걸려있어 더욱 치열한 승부가 예상된다. 또한 음원 스트리밍 점수와 실시간 문자 투표 점수까지 합산되기 때문에 결과를 예측할 수 없는 상황이다. 과연 국가대표 탑7과 제2대 현역가왕은 누가 될 것인지 귀추가 주목된다. 현역가왕 이재녹, 신승태, 강문경, 최수호, 진해성, 박서진, 김수찬, 신유환희가 결승전 최종회를 앞두고 20일과 21일 양일간 MBN 김명준의 뉴스파이터 생방송 뉴스에 전격 출연한다. MBN 태극마크를 향한 남자들의 혈투 현역가왕 2는 지난 12회 최고 시청률 13.6%를 기록. 무려 11주 연속 동시간대 전 채널 1위. 화요일 전 채널 예능 통합 시청률 1위라는 쾌거를 달성하며 무소불위 화요일 예능킹의 위용을 뽐냈다.
지난 12회에 공개된 결승전 1라운드 신곡 미션 -1위 탈환전에서 선보인 10명 현역의 음원들은 방송 직후 대부분 차트인에 성공하며 뜨거운 인기를 입증하고 있다. 특히 김준수의 싹 다 잊고 한 잔이 멜론 급상승 검색어 1위를, 에녹의 대전역 브루스가 멜론 최신곡 3위와 진이 최신곡 6위를 차지하는 등 넘사벽 영향력을 증명했다. 이와 관련 20일 오늘 오후 4시에는 에녹 진해성 박서진 최수호 김수찬이, 오는 21일 금 4시에는 신승태 환희 신유 강문경이 출연해 무대 밖에서도 빛나는 매력을 대방출한다. 탑10 중 김준수는 개인적인 스케줄로 인해 생방송에 불참한다. 특히 에녹 신승태 강문경 최수호 진해성 박서진 김수찬 신유환희는 현역가왕 2에 출연한 계기부터 음원 사이트들을 들썩이게 한 신곡 비하인드, 방송에는 공개되지 않았던 숨은 에피소드들을 쏟아낸다. 고 송대관 영결식에서도 모창으로 화제가 됐던 김수찬의 실시간 모창과 나이는 다르지만 현역 2년차 동기인 에녹과 최수호, 오랜 절친인 진해성과 박서진의 티키타카 케미 등 유쾌한 끼가 폭발된다. 더불어 무대 위 남다른 기세로 눈길을 사로잡는 뽕신 강문경과 트롯광인 신승태가 얘기하는 무대에서의 돌변 비법. 트롯 0년차로 시작하는 환희와 가수생활 최초로 서바이벌에 도전한 신유 역시 솔직한 심정을 털어놓는다. 또한 현역가왕 이 멤버들은 시청자들이 보내준 궁금증에 일일이 답을 해주며 팬심몰이에 나선다. 환희 앞으로 알비 안 하나요? 박서진 7개 냉장고 속에 무엇이 들어있나요? 등 예측 불가. 상상 초월한 내용의 시청자 질문에 멤버들이 어떤 재치 만점 대답을 내놓을지 귀추가 주목된다. 제작진은 현역가왕 2를 향한 시청자분들의 열화와 같은 성원 덕분에 결승전에 오른 멤버들의 뉴스 출연이 전격 성사됐다라며 긴장된 마음을 잠시 내려놓고 시청자들과 즐거운 소통을 나눌 결승전 진출 현역들에게 많은 응원을 부탁드린다라고 전했다. 한편 MBN 태극마크를 향한 남자들의 혈투 현역가왕 2는 한일 수교 60주년 기념 대기획으로 2025년 치러질 한일가왕전에 나갈 대한민국 대표 최정상급 남성 현역 가수 탑7을 뽑는 국가대표 선발 서바이벌 예능이다. 현역가왕 2 최종회인 13회는 2월 25일 화에 방송된다. 2. 응원 투표는 1위인데 무대 성적은 7위, 공정성 논란 박서진. 탑7 아슬아슬 현역가왕 2분.
현역가왕 2 박서진이 대국민 응원 투표는 압도적 1위. 반면 결승 1차전에서는 아쉬운 점수를 냈다. 지난 18일 방송된 MBN 현역가왕 2에서는 준결승전에서 짜릿한 뒤집기를 선보였던 박서진을 포함한 탑10의 결승전 1차전이 그려졌다. 최후의 결전인 결승전은 그 무게답게 1차전과 2차전으로 나눠져 총점 5,000점을 만점으로 순위를 결정한다. 12차전 현장 점수 2,200점. 결승 2차전만 가능한 실시간 문자 투표 2,000점. 대국민 응민 투표 500점. 1차전 신곡, 음원 점수 300점으로 구성된다. 1차전은 일주일이라는 짧은 준비 기간 동안 신곡을 소화하여 1위를 탈환해야 하는 신곡 미션으로 연예인 판정단 630점, 작곡가 판정단 70점, 현장 판정단 400점, 총 1100점으로 진행되며 최종 1위에게 100점이라는 베네핏이 주어진다. 지난 준결승전에서 최종 7위를 기록했던 박서진은 세 번째로 무대에 올랐다. 무대에 등장하자마자 뜨거워진 현장 열기에 연예인 판정단은 박서진의 인기를 체감하기도. 실제로 그는 10주차 대국민 응원 투표까지 1위를 차지하며 출연 이후 단 한 번도 1위를 놓치지 않았고 현역가왕 2 경연곡 조회수 탑3까지 차지했다. 박서진은 작곡가 정의송의 남도 가는 길을 선택. 웅장함이 특징인 대곡을 소화할 수 있을지 깊은 고민에 빠졌다. 그러나 이내 그는 그동안 보여주지 않았던 지난 장르에서 낼 수 없던 색을 내보자는 생각으로 또다시 정면 돌파에 나섰다. 박서진은 평소에 미성이라고 평가받던 목소리와는 전혀 다른 스타일과 단단한 소리를 찾기 위해 노력했다. 그의 무대가 끝나자마자 오늘 노래를 제일 잘했다라고 평한 설운도는 가창력을 요구하는 노래를 부르는 모습을 보니 숨은 실력이 드러났다면서 그동안 위축된 모습도 있었으나 당당하고 새로워진 소리가 나왔고 박서진에게 이런 소리가 있다는 것에 깜짝 놀랐다라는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이후 박서진은 총 1100점 중 779점을 기록하며 1차전을 7위로 마무리했다. 대국민 응원 투표는 1위로 압도적이지만 무대 점수는 다소 아쉬운 상황. 무대에서 내려온 박서진은 간하던 스타일로 부르다 보니 좋은 점수를 못 받겠다 생각했지만 2차전이 남아있으니 파이팅을 해보겠다라며 당찬 각오를 드러내기도.
이에 결승전 2차전에서 보여줄 박서진의 또 다른 무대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다. 한편 박서진은 예선 심사 없이 본선에 중간 투입되면서 공정성 논란을 야기한 바 있다.